이게 맞나 저게 맞나 의견이 분분할 때 딱 정해 알려드리는 신규철 TV 소문의 진실 이영민입니다. 최근 해외여행을 떠나는 분들이 짐에 넣을까 말까 제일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라면이라고 하는데요. 외국 음식 입맛에 안 맞을 때 한국에서 가져간 이 라면만큼 고마운 것이 없죠. 하지만 지금은 좀 참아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아프리카 돼지열병 유행 때문에 일부 국가에선 육류 가공식품 반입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. 라면 스프에 포함된 육류 성분 또한 규제 대상이라고 하고요. 심지어 일부 국가에서는 벌금까지 내야 된다고 합니다. 바리바리 싸들고 간 라면 다 뺏기고 벌금 내고 여행 시작부터 기분 상할 일이 있으니 애초에 가져갈 생각은 꿈도 꾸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. 라면뿐 아니라 햄, 소시지, 육포, 고기가 함유된 볶음 고추장까지 모두 규제 대상이니까요. 절대 가져가시면 안 되고요. 요즘 웬만한 외국에 가면 한인마트 잘 돼 있습니다. 가격은 조금 비쌀지라도 가셔서 사 드시는 게 여러모로 안전하실 것 같습니다.